우리가 지금까지 등차 수열의 합을 구한 거, 등차 수열은 어떤 게 등차 수열이라 그랬어? <laughs> n에 대한 1차식으로 돼 있는 거, 뭐 an은 뭐 2n- 이렇게 n에 대한 1차식으로 돼 있는 게 등차 수열이고, 등차 수열의 합은 n에 대한 2차식으로 돼 있는 거라고 이렇게 얘기했어. 맞지? 상수항이 없는 거, 첫째 항부터 되는 거. 자, 근데 지금부터는 이제 뭘 배우냐면, 야, 여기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4 더하기 n까지 더한 게 얼마냐? 이거 더하면, 이거 두 개 더하면 얼마라 그랬지? n 플러스 1이 n개 있는 거라 그랬잖아, 그지? 그래서 2sn은 이게 되기 때문에 sn은 2분의 n, n 플러스 1 이렇게 된단 말이야. 이건 등차 수열에서 배운 거야. 알았지? 근데 앞으로는 이거를 다시 한번, 앞으로는 등차 수열의 합은, SN은 2분의 n의 2a1 플러스 n-1d 또는 뭐 2n분의 첫 항 끝항 이렇게 계산 안 해. 뭘로 계산하냐면 이걸로 계산해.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는 2분의 n, n 플러스 1이라고 하는 걸로 계산을 할 거야, 앞으로는. 그러면 요것도 바로 계산할 수 있겠지. 왜냐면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2k 마이너스 3 하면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2의 k의 마이너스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3이니까 2 곱하기 2분의 n의 n 플러스 1에다가 마이너스 3n으로 계산을 할 수 있단 말이야. 알았지? 그래서 지금 이제 처음으로 가르쳐주는 그 시그마를 이용한 계산의 공식이 바로 요거야. 이거는 이거라니까, 이거는 이거. 1에서부터 n까지 더하는 거야. 1에서부터 n까지 더한 게 공식이 이거야. 공식이 이거. 공식이 이거란 말이야. 공식이 이거. 근데 앞으로는 등차 수열의 합을 이거 가지고 계산 안 할 거. 왜 이거 복잡하잖아. 그냥 이걸로 하면 끝인데. 첫 번째 공식이야, 이게. 알았지? 시그마를 이용한 합의 계산. 첫 번째 공식이야. 이건 자연수의 합이야. 연속하는 자연수의 합. 이거야. 그 다음에 두 번째. 두 번째는 뭐냐면, 이제부터 니네가 안 배운 수열의 합을 얘네가 가르쳐 줄 거야.
이게 첫 번째야. 두 번째는 뭐냐면 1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 더하기 4의 제곱 더하기 n의 제곱. 이걸 니네 이런 수열 안 배웠잖아, 그지? 이건 등차 수열도 아니고 등비 수열도 아니야. 조화 수열도 아니야. 근데 이런 수열이 있는데 우리가 얘네 수열은 안 배웠어. 근데 이 수열의 합은 알아. 이제 가르쳐 주는 거야. 얘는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제곱이라고 하는 수열인데 얘 이걸 실제적으로 계산하면 6분의 n, n 플러스 1에 2n 플러스 1이라고 돼. 이거는 증명을 해줄까요? 자, 증명은 이렇게 해요. 여기 k 플러스 1에 3승이 있어, 여기. 마이너스 k 3승은 3k제곱 플러스 3k 플러스 1이야. 맞잖아요. 이거의 3승은 이거 넘어가면 맞잖아요. 이거, 그지? 맞잖아. 이거 3승은 얘 넘어가기만 하면 이거 맞잖아. k 3승 플러스 3k제곱 플러스 3k 플러스 1이잖아. 선생님 여기다 1부터 대입해본다. 1부터 대입하면 2의 3승 마이너스 1의 3승은 3의 1의 제곱 3의 1 더하기 1이야. 여기다 2를 집어넣으면 3의 3승 마이너스 2의 3승은 3 곱하기 2의 제곱 3 곱하기 1의 제곱 2의 3 곱하기 2 더하기 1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야. 그럼 얘가 쭉쭉쭉쭉 나오면 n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n의 제곱은 3 곱하기 여기가 n까지니까 n의 제곱 플러스 3 곱하기 n 플러스 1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. 그지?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그지? 그럼 이걸 다 더해봐. 이걸 다 더해. 뭐 굳이 이거는 필요 없어요. 니네 교과 과정에서도 이건 안 나와 있을 거야. 이렇게 증명하는 거 그냥 이제 외워라라고 돼 있을 거야. 원칙 원래는. 그래서 근데 그냥 선생님이 한 번만 설명하는 거야. 요게 두 번째 공식이야. 그게 여기서 나온 거야. 그럼 이제 이걸 다 더하면 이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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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질 거 아니야. 이렇게, 그지? 이렇게 없어질 거란 말이야. 이렇게. 그래서 n 플러스 1의 3승 마이너스 1은 3의, 그럼 여기 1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 여기 n제곱 이렇게 나오겠지. 그 다음에 3의 1 플러스 2 플러스 n이 될 거고 플러스 1이 n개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. 그지? 그럼 이제 우리가 구하는 건 요거란 말이야. 그 다음에 이건 이미 배웠어. 2분의 n, n 플러스 1이라고 이미 배웠지. 그지?
그래서 그럼 우리가 구하는 건 요거잖아, 요거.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얘네를 이쪽으로 넘겨서 정리하면 요렇게 나와. 증명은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. 맞잖아, 이거 우리가 얘를 배웠으니까 우리가 얘를 구할 수 있을 거 아니야. 이쪽으로 넘겨서 정리하면 근데 이렇게 나온다고. 알았지? 선생님 이거는 뭐 니네가 해봐도 알아요. 이건 다 했으니까 이제 요걸 구하는 거는 이쪽으로 넘겨서 정리한 다음에 3으로 나누면 요런 식으로 공식이 나온단 말이야. 그래서 지금 이제 두 번째 가르쳐주는 공식이 바로 이거야. 선생님 이거는 우리가 이런 수열을 안 배웠는데도 이걸 쓰나요? 아, 앞으로는 이런 걸 가지고 계산을 하겠다 이런 얘기야. 알았지? 이런 수열 안 배웠어도 이러이가 갑자기 뭐가 웃을까? 이놈마 얘 왜 웃기지 마. <laughs> 응? 뭐라고? 자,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가르쳐주는 공식은 1의 3승, 야, 저거 꺼라. 2의 3승 플러스 3의 3승 플러스 4의 3승 이렇게 n의 3승 이렇게 나와 있는 거야. 즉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의 3승 이런 수열이야. 선생님 이런 수열 안 배웠잖아요. 안 배웠는데 앞으로는 수열의 합을 구하는 건 배우는 거야. 얘는 얼마냐면 2분의 n, n 플러스 1의 제곱이에요. 요놈의 제곱이야. 요놈의 제곱. 외우는 거야 이거. 다 그냥 외우. 그럼 얘는 어떻게 나오느냐? 똑같아 이거. k 플러스 1의 4승 마이너스 k 4승은 니네 이제 이항 정리도 배웠으니까 1, 1, 1, 2, 1, 1, 3, 3, 1, 1, 4, 6, 4, 1 이렇게 배웠으니까 이게 6, 아니 이게 4, k 3승 플러스 6, k 제곱 플러스 4k 플러스 1 역시 이렇게 해가지고 1, 2, 3, 4 집어넣어가지고 한 거란 말이야. 똑같이 증명은. 앞에서 선생님이 한 것처럼 그렇게 똑같이 증명을 해서 나온 게 정리한 게 얘야. 정리한 게 얘야. 그래서 이제 니네한테 수열의 합을 몇 가지를 가르쳐 준 거냐면 등차. 근데 그 등차 수열의 합은 얘하고 똑같은 거야. 결과적으로 얘하고 똑같은 거야. 등차 수열의 합은 얘하고 똑같은 거야. 어쨌든 등차 수열의 합, 그 다음에 등비 수열의 합, 그 다음에 이렇게 세 가지 수열의 합을 가르쳐 준 거야. 그런데 앞으로 요 놈은 등차 수열의 합을 구하는데 계속 쓸 것이고, 그리고 니네한테 요 두 가지 수열을 갖고 합을 구하는 걸 계속 물어볼 거야. 뭘 물어보냐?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뭐 k3승 플러스 2k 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3의 값이 얼마냐 이렇게 물어보려고 이런 걸 미리 가르쳐 주는 거야. 얘네가.
알았지? 그래서 K에 대한 1차식에 대한 합도 배우고요. 2차식의 제곱수에 대한 합도 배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세제곱에 대한 합도 배우는 거야. 이제는 이런 걸 계산하기 위해서 배울 거야. 이거는 무조건 외워야 돼. 뭐 안 외우고 없어. 이건 무조건 외워야 돼. 기본이야. 이건 기본 중에 기본. 1 더하기 1만큼. 그 다음에 선생님 4승 안 나와요? 안 나와. 4승은 안 나와. 여기까지만 나와. 자, 그 다음에.